자, 이번 강의는 가스 설비 보겠습니다. 먼저 오토클레이브가 나옵니다. 자, 고온 고압하에서 화학적인 반응을 위한 고압 반응 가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합성 또는 분해 또는 승화, 추출, 자, 이런 화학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 내열, 내압성 용기, 그죠? 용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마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류로는 첫 번째 이제 교반형이 나오는데요. 어, 교반기에 의해서 내용물의 혼합을 균일하게 교반시키는 형식이다. 그래서 교반기를 이용한다. 그래서 뭐, 어, 뭐 믹, 믹서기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혼합이 잘 되게 해주는 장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특징 자체는 어, 교반 측의 stopping box에서 가스 누설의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회전 속도를 증가시키거나 압력을 높이면 누설되기 쉬우므로 압력과 회전 속도에 제한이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이거는 이제 종류 정도 좀 봐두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진탕형, 이거는 어, 횡형 오토클레이브 전체가 수평 전후 운동을 함으로 내용을 교반시키는 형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징, 자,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 두시고, 자, 뚜껑판이 뚫어진 구멍에 촉매가 끼어 들어갈 염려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장치 전체가 진동을 하므로 압력계는 본체로부터 떨어져 설치를 한다. 진동에 의해서 압력계가 파손될 우려가 있다 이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가스 누설의 가능성이 없다. 고압에 사용할 수 있고 반응물의 오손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 자, 그 다음에 회전형 어, 오토클레이브 가마가 어, 이렇게 회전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앞에 거는 우리 교반기, 그죠? 뭐 이 교반기를 통해서 어, 내부를 교반시킨다든지 이렇게 됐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회전형, 그죠? 어, 가마 자체가 회전을 하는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가스 교반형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반응기로 유체가 순환됨으로써 교반이 행해진다. 예, 교반기 대신에, 그죠? 그 내부의 유체를 순환시킴으로써 교반을 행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출문제 한번 보시면은요, 어, 진탕형 오토, 오토클레이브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탕형이 이제 자주 나오는 이유가, 특징을 물을 때는요, 자주 나오는 뭐 진탕형이 나올 겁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특징 자체의 어떤 개수, 그러니까 사지선다의 문제 출제가 이제 가능해야 되겠죠. 이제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토클레이브의 종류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앞에서 우리가 금방 봤는데 틀린 거 이렇게 되면 뭡니까 이게?
염려가 있다. 그죠? 촉매가 끼어 들어갈 염려가 있다 이랬는데 여기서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가스 교반기 오토클레이브의 특징 좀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압가스 반응기가 되겠습니다. 자, 비교적 소형일 경우에는 우리가 합성관, 촉매를 사용할 경우는 촉매관, 대형일 경우에는 합성탑, 합성로, 전화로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내부에 가스를 넣고, 그죠? 반응을 시키는 겁니다. 반응을 시키는 건데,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이제 암모니아 합성탑이죠. 그래서 내압 용기의 촉매를 유지하고 반응과 열교환을 행하기 위해서 내부 구조물로 형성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암모니아 자체가 고압, 그죠? 어, 하버보슈법에 의해서 어, 고압에 어, 의해서 우리가 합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암모니아 합성법 세 가지, 그죠? 고압 합성, 중압 합성, 저압 합성 이렇게 있는데요. 자, 고압 합성의 종류가 나오고 있죠. 클로드, 카자레. 중압 합성의 아이지법, 신파우더법, 유대법, 케미그법, 제이씨아이법, 동공시법이 있고요. 저압 합성은 구대법, 켈로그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래서 체크를 하시고 어, 종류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석유화학장치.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단위기가 조합되어 있으나 이를 크게 나누면 반응장치, 전열장치, 분리장치, 저장 및 수송기기가 있으나 이중 반응장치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석유화학장치라는 것은 석유를 가지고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어떤 가스들을 추출을 해내는 겁니다. 그 안에 석유 안에는, 그죠? 우리가 원유 안에는 어, 아주 많은 종류의 어, 물질들이 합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추출해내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종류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추출해내는 어떤 물질, 제조되는 어떤 물질에 따라서 어, 반응하는 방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한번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기액화 분리장치. 그죠? 공기입니다. 공기를 액화를 시켜서, 액화를 시켜서 공기 안에 들어있는 물질, 그래서 가장 많이 들어있는 질소, 그 다음에 뭡니까? 산소, 그 외에 뭐 알곤, 이런 것들 우리가 얻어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단열 팽창시켜서 액체 공기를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팽창 밸브를 통하여 자유 팽창시키고 온도 강하는 줄톰슨 효과에 의한다. 줄톰슨 효과, 팽창 밸브. 팽창 밸브라는 것은 우리가 냉동기에서 쓰는 건데, 그죠? 어, 뭐 모세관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좁은 관을 통과시키면 온도가 떨어진다. 그죠? 온도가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데 그것을 우리가 줄톰슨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왕복동 터빈형 팽창기에서 외부에 대해서 일을 하면서 단열 팽창시키는 방법이 있다. 그죠? 공기액화 분리 장치입니다. 자, 종류로는 크게 지금 나오는 거 세 가지: 전저압식 공기분리장치, 중압식 공기분리장치, 저압식 액산 플랜트 방식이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 종류 그냥 한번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류장치. 자, 정류장치에서 산소와 질소의 비등점 차이에 의해서 정류 분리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의 경우는 우리가 뭐 산소, 질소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뭐 질소 같은 경우는 어, 약 영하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비등점이 질소의 경우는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그 다음에 산소는 마이너스 백팔십삼 도. 자, 이렇게 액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액체가 됨으로써 우리가 분리를, 분리가 됨으로써 우리가 공기와 질소를, 저 산소와 질소를 얻을 수 있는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류로 우리가 단식 정류장치, 복식 정류장치 있습니다. 내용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탄산가스 흡착기. 그래서 탄산가스 씨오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이 조금 틀린 내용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 탄산가스는 저온장치에서 고형의 드라이 아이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분의 경우는 얼음이 되어서 어, 밸브나 배관의 흐름을 폐쇄, 그죠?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폐쇄에 어, 우려가 있다. 그래서 어, 흡수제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씨오투 흡수제 나오죠. 어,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요거는 뭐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아세틸렌 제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로 가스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아세틸렌입니다. 그래서 아세틸렌 관련 문제는 상당히 문제 출제도 많이 되기 때문에 잘 좀 봐두셔야 됩니다. 자, 먼저 가스 발생기. 자, 카바이, 카바이드와 물을 어, 아세틸렌을 발생시키는 철강재 탱크, 주수식, 침지식, 투입식이 사용되며 어, 투입식이 가장 많이 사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카바이드와 물을 섞어서 아세틸렌을 생성을 해냅니다. 그래서 카바이드와 물을 섞어서 아세틸, 저, 아세틸렌을 생성시키고요. 어, 발생시키는 방법은 크게 주수식, 침지식, 투입식 세 가지가 있다. 앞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자, 물과 카바이드의 비율을 보시면 됩니다. 자, 주수식은 카바이드에 물을 넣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불순가스의 발생이 적다.
잔류가스 발생이 적고 카바이드 교체 시 혼입 공기 우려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카바이드에 접촉하는 물이 적기 때문에 온도 상승으로 분해 및 중합의 우려가 있다. 그 다음에 침지식, 이건 다른 이름으로 우리가 접촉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과 원료, 어, 카바이드가 되겠죠. 소량씩 접촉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비슷한 비율로 접촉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발생기의 온도 상승이 쉽고 가스 발생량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다. 불순가스와 잔류가스가 어, 발생할 수 있다. 카바이드 교체 시 공기 혼입이 우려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투입식은 물에 카바이드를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 가능한 방식이고 잔류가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투입량에 의해서 우리가 아세틸렌 양을 조절할 수 있고요. 카바이드가 수중에 있으므로 온도 상승이 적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기출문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세틸렌을 발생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어, 크게 세 가지, 우리가 주수식, 투입식, 그 다음에 접촉식 이렇게 나오지만 침지식의 다른 이름 우리가 접촉식으로 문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바이드에 물을 넣는 방법, 물에 카바이드를 넣는 방법, 그 다음에 두 개를 소량씩 접촉시키는 방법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가열식이라는 것은 없다. 그죠? 그래서 요 세 개, 주수식, 투입식, 우리가 침지식 또는 접촉식이 되겠죠. 그 내용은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쿨러. 쿨러는 뭐 말 그대로 냉각을 시키는 게 되겠죠. 예, 그래서 발생된 가스를 냉각해서 수분과 암모니아를 제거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스 청정기. 자, 내부에 불순물이 많습니다. 그 불순물의 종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먼저 인화수소, 황화수소, 산소, 암모니아, 수소, 메탄, 일산화탄소. 자, 이런 가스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순물들, 우리가 순수한 아세틸렌을 만들기 위해서, 얻어내기 위해서 이런 불순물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근데 이 불순물이 있음으로 해서 뭐냐, 순도 저하, 뭐 이런 건 당연하겠죠. 그죠? 악취가 발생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 청정제, 에피렌, 이카솔, 어, 카타리솔, 이 세 가지. 그죠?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불순물, 자, 요 종류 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세틸렌 압축기. 자, 윤활유는 양질의 광유를 쓴다. 그래서 윤활유의 종류가 이제 어, 나올 건데요. 우리가 뭐 산소 어, 압축기, 그죠? 이러면 뭐 윤활유로 뭐 물이나 어, 십 퍼센트의 글리세린 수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죠? 근데 아세틸렌의 경우는 양질의 광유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종류 이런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온도 상승 방지를 위해서 압축기는 수중에서 작동을 하고요. 어, 뭐 알피엠 수치 내용 나오고 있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내용이죠. 아세틸렌 충전 중에는 온도에 불구하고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올리지 말 것. 압력을, 그죠? 이십오 킬로그램, 이 점 오 메가파스칼 이상 올리지 말 것. 왜? 압력에 의해서 우리가 분해 폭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할 경우에 희석제를 첨가시킨다. 그죠? 그래서 약간 희석을 시킨다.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화방지기. 내부에는 물, 모래, 자갈, 어, 페로실리콘을 사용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다공물질. 자, 요거는 그냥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죠? 자, 내부에 용기가 있으면 아세틸렌은 어, 우리가 앞에서 가스의 분류를 봤을 때, 그죠? 저장하는 형태에 따라서 어, 압축가스, 그 다음에 뭡니까? 액화가스, 용해가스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근데 아세틸렌의 경우는 압축도 할 수 없고 또 액화도 할 수 없다. 그죠? 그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용해를 시킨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녹여서 저장을 하는 건데, 이 저장을 할 때 내부에 다공물질, 다공이라는 것은 구멍이 아주 많은 구멍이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석면, 규조토, 석회석, 목탄, 탄산마그네슘, 산화철, 다공성 플라스틱, 자, 이런 것들을 채워놓고요. 그죠? 채워놓고 그 다공도는 칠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 미만이 돼야 된다. 다공도입니다. 그래서 이 다공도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뭐 칠십육 퍼센트짜리든 또는 구십일 퍼센트짜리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다공물질을 채우고, 그 다음에 뭐 용제, 그죠? 용제, 용제라는 것을 어, 아세틸렌을 녹여서 넣습니다. 그게 뭐냐? 아세톤. 그죠? 용제는 아세톤. 그 다음에 디엠에프, 디메틸포름아미드, 어, F, 그죠? 디엠에프입니다. 그래서 아세톤과 디엠에프를 용제로 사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공물질의 종류, 그 다음에 다공도, 그 다음에 용제의 종류, 그 다음에 다공질의 구비 조건이죠. 다공질의 구비 조건 보시면 고다공도일 것. 예. 그 다음에 기계적 강도가 커야 되고 가스 충전이 쉬워야 된다. 안전성이 있어야 된다. 경제적이어야 된다. 화학적으로 안정될 것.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다공물질 꼭 좀 어, 요거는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우리가 아세틸렌 할 때 나왔지만 지금 같은 경우 다공도 계산식입니다. 그래서 이 다공도를 이 칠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라는 이 수치 내에 다공도를 유지를 하는지 계산을 하는 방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공물질의 용적 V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E는 아세톤 침윤 잔, 잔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공도 계산식 V 분의 V 마이너스 E, 자, 이렇게 돼 있죠. 곱하기 백이다. 답은 뭐다? 이 번. 그죠? 이 번인데 어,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요 갈로가 지금 빠져야 되는 부분인데, 그죠? 예. 갈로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음. 이렇게 다공도 계산식 요 내용, 요거 식도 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세, 저, 아세틸렌의 다공물질, 다공도 기준 나오고 있죠. 이것도 그대로 지금 기출문제 지금 가져와서 보여드린 겁니다. 자, 다공도는 칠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부에 다공물질 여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요거 다공물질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 다음에 용제 나오죠. 아세톤, 디엠에프, 그죠? 이용을 해서 어, 아세틸렌을 충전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